안녕 친구들, 챈트걸 김예인 선생님이에요. 이번 주 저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. 그럼 바로 함께 암송해 볼게요. 음악 주세요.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네, 여러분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럼 바로 이어서 한 번 더 가볼게요. 그럼 음악 주세요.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아멘. 네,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럼 이번 영상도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 교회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.